가을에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어지고 또 영적으로도 성숙해서 모든 사람에게 과연 예수 믿는 사람이 저렇게 변화됐구나 감동을 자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우리 주일 오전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나타난 참사랑의 15가지 특징, 참사랑에 대해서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15가지 사랑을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다. 앞부분 2가지, 가운데 부분 8가지, 뒷부분 5가지입니다. 앞부분은 오래 참음, 온유, 오래 참음, 온유. 오래 참음, 사람이 감동받을 때까지, 변화될 때까지 참는 것이다. 도중 포기하지 마라. 그 다음에 온유, 온유의 반대, 절대 비방하지 않는다. 그리고 어떤 경우든지 수용하고 받을 수 있는 자세가 되거라. 그게 온유한 사람이에요. 오래 참음과 온유가 있다면 가운데 8가지가 있어야지만이 그 사랑이 아름답게 꽃을 피울 수가 있답니다. 시기하는 자는 교만하고 무식한 자니 선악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자, 그게 8가지가 다 들어있죠. 자, 시기하는 자, 다시 말하면 시기하지 않는 겁니다. 참사랑은 시기하지 않는 것이다. 두 번째, 자랑도 하지 않습니다. 자랑하지 않는 것이 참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교만하지 않습니다. 교만하고 또 무례히 행치도 않습니다. 교만하지도 않고 무례히 행치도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게 참사랑이다. 그리고 성내지 않습니다. 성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홉 번째, 참사랑의 아홉 번째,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참사랑은 악한 걸 생각하지 않고 좋은 생각만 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8가지입니다. 그리고 뒷부분 5가지. 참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성경대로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참습니다. 모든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바라봅니다. 마지막, 모든 것을 끝까지 견딤으로 아름다운 열매 맺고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참사랑이다. 오늘은 아홉 번째 참사랑은 한번 따라합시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두 단어가 합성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이 악한 거라고 하는 헬라의 말은 카코스, 카코스, 코스별 뭐 그런 말 같은데 카코스인데, 바로 악한 것은 이렇게 해요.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하고 피해주고 상처 주는 것, 그것이 악한 거예요.
내가 상대방한테 잘못하는 겁니다. 피해 주는 겁니다. 상처를 주는 것이 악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하지 않는다. 생각한다. 그 생각한다고 하는 헬라어로 ζωίζομαι, 그게 바로 생각인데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상대방이 말입니다. 나에게 잘못합니다. 피해를 줍니다. 상처를 줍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요? 세문하는 거, 계산하는 거예요. 너 언제 어디서 이거 했지? 언제 어디서 나한테 이런 잘못했지? 그걸 다 계산하는 거예요. 한 번이야, 두 번이야, 세 번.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는 거예요. 빼곡하게 기록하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해요? 리코딩한다, 리코딩한다, 녹음한다. 내 마음속에 녹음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인 찬스에서 거기에 녹음을 다 풀어주는 거예요. 너 이때 이거 했지, 이거 이때 했지, 이거 했지. 쫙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녹음을 하지 않는 것이 참사랑이에요. 녹음만 하는 것은 참사랑이 아닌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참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방이 나한테 잘못합니다. 피해를 줍니다. 상처를 줍니다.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이제 셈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거 했지. 기록하는 거예요. 기록하고 기록하고 노트에 기록하고 녹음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laughs> 상처를 줄지라도 피해를 줄지라도 잘못할지라도 계산도 하지 않고 기록도 하지 않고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망각하고 원래 초심으로 처음 만나는 것처럼 여겨지는 생각, 그 생각이 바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거랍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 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온갖 리스트가 다 있어요. 우리 어머니가 나한테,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친구가 나한테, 아무 집사가 나한테, 심지어 목사가 나한테 언제 어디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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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 주었어, 피해 주었어, 어려움을 주었어. 리스트를 딱 가지고 난 다음에 한번 폭발하면 무섭게 폭발하고 말이죠. 원수 갚잖아요. 우리 현대인들의 모든 생각 속에는 마음속에 그런 원한들이 있어요. 리스트들이 있어요. 상처의 그 기록들이 있어요. 자, 현대의학에서 이야기하기를 지금 현대인들은 말이죠, 정신병 환자가 제일 많다는 거예요. 정신병 환자예요. 환자. 정신 환자, 정신질환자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몇 년 전에 통계인데 말이죠. 남자들이 32%, 32.7%예요. 3명 중에 1명은 정신질환, 약을 복용하고 있답니다. 정신병원에 갈 정도의 사람이에요. 여자들은 조금 낮아요. 22.9%, 4명에 한 사람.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여자들이 어떻게 스트레스를 덜 받나, 정신질환자들이 덜 있지? 그 이유가 있어요. 입으로 다 털어놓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남자들 끄 하니까 속에서 불글불글 끓고 지금 질병 환자가 되는 것이죠. 어떻든 오늘날 많은 경우 정신질환으로 약을 복용하고 또 병원에 찾아갑니다. 그러나 설령 약을 복용하지 않을지라도 병원에 안 갈지라도 마음속에 아까 말한 것처럼 악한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의외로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특히 한국 사람들은 80% 사람이 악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는가. 여보, 당신 언제 이거 했어? 이거 당신은 이거, 우리 자녀들은, 내 친구들은 등등등 다 리스트를 해가지고 두고 봐, 복수하마, 그렇게 악한 생각으로 저장해 놓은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한 80% 이상 있으라고 생각해. 그런데 여러분 속에 악한 생각을 계속 꼬이꼬이 리코딩 했고 녹음해놓고 영상화시키고 간직한 사람은 언젠간 폭발합니다. 폭발하면 끔찍한 사건, 끔찍한 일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예로 신창원 씨 이야기를 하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신창원, 지금부터 한 30여 년 전에 강도, 강간, 온갖 못된 짓 해가지고 형무소에 수감됐습니다. 신창원 씨가 이제 왜 그렇게 강도짓하고 못된 짓을 했는가, 그 원인을 어떤 사모님이 전도를 통해서 쭉 상담을 통해서 알게 되었답니다. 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신창원 씨가 참 고향이 전라북도 김제군 금구면 등등등 리. 근데 깜짝 놀랐어요. 저 고향하고 똑같아요. 저도 <laughs> 전부 김제군 금구면까지 똑같아요. 나는 산동리, 그 사람 땡땡땡땡. 바로 옆 동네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런 인물이 우리 지역에서 나오다니 말이지. 목사도 나오고 강도도 나오고 참 희한해요. <laughs> 어떻든 그 친구가 그 금구면 아주 시골 동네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일찍 초등학교 1학년 때인가 간암으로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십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좀 정신 차려서 다섯 자녀가 있는데 잘 키워야죠. 술만 드시는 거예요. 술만 드시면 다섯 자녀 자고 있는 다 일으켜서 해가지고 막 야단하고 욕하고 막 함부로 학대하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전혀 못 받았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아버지가 재혼을 합니다. 아버지는 40대인데 30대 초반에 이 여성과 그것도 아들 하나 있는 그 계모를 얻습니다. 근데 들어왔는데 아들 하나가 자기 아들이니까, 계모 아들이니까 다섯 자녀들을 제대로 참기질 못하는 거야. 특히 초등학교 다녔던 신창원을, 그리고 동생도 하나 있는데 동생이 어느 날 끙끙 앓습니다. 막 끙끙 앓아서 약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린 창원이가 어머니 계모한테 이야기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우리 동생 지금 아프잖아요. 열이 이렇게 오는데 빨리 약국에 가서 약 좀 사오시죠. 네가 사와!
필요 없어! 어머니가 말이 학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자기 아들을 데려왔는데 그 아들만 과일도 먹이고 좋은 음식도 먹이는 거예요. 자기들은 뭐 현찮은 것도 과일도 안 주고 말이에요. 편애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반항할 수밖에 없었던 동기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너무 집안이 가난해서 육성회비를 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육성회비가 있었어요. 자, 육성회비를 내지 못하니까 선생님이 애들 보는 앞에서 상원이 나와! 그러면서 함부로 이야기하는 거야. 막 욕하면서 XX 하면서 돈도 없는데 왜 학교 온 거야? 응? 육성회비도 안 내고 어떻게 공부하는 거야? 그러면서 마지막 말이 비수에 꽂혔다는 거예요. 꺼져! <laughs> 꺼져. 필요 없어. 꺼져. 나가! 얼마나 초등학교 5학년 그 꼬마가 말이야, 그 모욕을 당하고 말이죠, 창피함을 당해서 그때부터 두고 봐. 그게 다 리코딩 된 거예요. 녹음이 돼가지고 또 두고 봐. 내가 이 힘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그렇지. 내가 복수하마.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악랄하게 강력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간 짓 하고 못된 짓을 한 겁니다. 자, 다시 보십시오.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합니다. 피해를 줍니다. 상처를 줍니다. 부글부글기를 다 몇 월 며칠 너 나한테 이렇게 했지 이렇게 했지. 복수하 복수. 그것을 여전히 가지고 있으면, 악한 생각을 여전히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폭발하면 끔찍한 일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끔찍한 일이 결과적으로 빚어지기 전에 여러분 생각을 점검하여 악한 생각이 있는지 말이죠. 상처받는 생각이 있는지 섭섭한 생각이 있는지 그런 생각을 빨리 어떻게 해요? 지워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생각을 지켜라 말이죠. 생각을 지켜. 잠언서 23장 7절 말씀이 놀라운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여기서 보십시오. 마음의 생각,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이 있잖아요. 그 생각이 어떠하면 위인도 그러하도다. 생각을 위인처럼 하면 위인처럼 되는 거예요. 반대로 합시다. 생각을 악한 생각하면 악한 자가 되는 것이죠. 생각대로 되어지더라 그 말이죠. 더 놀라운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6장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예레미야 6장 19절 중간 부분을 여러분 크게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생각의 결과니라. 생각의 결과니라. 생각하면 그 결과로 드러날 수밖에, 열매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소위 하나님 믿는다는 이스라엘 백성, 예배도 드리고 제사 드리고 율법을 가지고 있는 그들이 항상 생각 속에 하나님 믿으면서 재앙받으면 어떡하지? 식민지 되면 어떡하지? 어려우면 어떡하지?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부정적인 생각을 한 거예요. 재앙의 생각을 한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합니다. 너는 나를 믿으면서 네가 부정적인 생각, 재앙의 생각, 잘못된 생각, 문제 일으키는 생각만 하고 있구나. 할 수 없다. 생각의 결과로 재앙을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으니, 여러분 생각 속에 악한 생각을 계속하게 되어지면 여러분도 악한 자가 되고 아주 결과가 비극으로 빚어질 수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생각의 결과니라. 더 놀라운 이야기 할까요? 요한복음 13장 2절을 또 한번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13장 2절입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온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말이죠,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은 30개는 벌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가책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해요? 내가 스승을 팔았다, 예수님을 팔았다는 그 자책으로 인하여 스스로 목을 매달아 가지고 말이죠, 자살하지 않았어요. 줄이 끊어지고 난 다음에 이 몸이 떨어졌는데 큰 바위 밑에 딱 떨어져요. 배가 부딪히니까 배 속에 있는 모든 창자와 모든 속에 있는 것이 드러나면서 비극적으로 죽었다고 사도행전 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왜 팔았을까요? 아니, 자살하여 비참하게 왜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요한복음 13장 2절 예수 팔기 전부터 이 가룟 유다 마음속에 사탄이 사탄이 마귀가 마귀가 예수 팔아 예수 팔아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생각을 고이 간직하고 있으니 그게 드러나서 예수님 팔고 결과적으로 무섭게 자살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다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악한 생각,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나한테 좀 잘못하고 피해주고 상처주고 등등등등, 너 이랬지 이랬지 이랬지, 나한테 이렇게 어려움을 줬지, 두고 봐 두고 봐 두고 봐, 악한 생각을 고이고이 기록하고 리코딩하고 녹음해 놓은 사람은 한 번 폭발할 때 무섭게 폭발하여 그 결과는 상상하지 못하는 비극적인 결과가 빚어진다는 사실을. 그러므로 오 주여, 이 시간 이후부터 내 속에 있는 리코딩된 모든 잘못된 악한 생각을 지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내 속에 잘못된 악한 생각은 물러갈지어다, 제거될지어다. 예수 피를 뿌려주옵소서. 예수 피를 덮어주옵소서. 성령으로 채워주셔서 초심으로, 초심의 생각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 않겠나요? 그렇다면 내 속에 리코딩된 모든 잘못된 악한 생각을 어떻게 제거할 수, 없앨 수 있을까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 스스로 없어, 없어져, 없어, 없어. 인간의 수단 방법 가지고도 없어질까요? 약간의 효력은 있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 생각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속에 있는 잘못된 악한 생각을 송두리째 뽑아버리고 없앨 수 있을까요? 이게 우리들의 숙제 아닙니까?
자, 제거의 비결을 나누기 전에 이 말씀을 먼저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에서 베드로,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조용히 여쭈어봅니다. 예수님, 예수님, 왜? 내 형제 중에 나한테 죄를 지었을 때, 잘못했을 때 몇 번 용서할 수 있으리까? 7번 하리이까? 아주 대단한 결심을 가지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유를 가지고 7번, 7번, 7번. 여러분 몇 번이나 용서했나요? 상대방을 통해서. 그래서 마음을 넓게 갖고 7번 용서하면 됩니까? 그렇게 여쭤봤을 때 예수님께서 의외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야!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7번씩 70번, 490번 용서하라는 뜻입니까? 아니죠. 제가 새로운 각도에서 이 말씀을 깨달았어요. 왜 예수님께서 70번, 7번을 7번씩 70번이라고 이야기할까? 490번 그게 아니라 이런 말이에요. 상대방이 나한테 잘못했을 때, 피해줄 때, 상처 줄 때, 그때 그때마다 그것을 셈하지 말고 기록하지 말고 지워버려. 그때그때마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처음의 관계로 돌아가는 거예요. 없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그 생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미 녹화된 것을 어떻게 할까요? 이미 기록되고 있고 셈하고 있는 모든 생각들, 악한 생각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것을 두 가지로 말씀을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상대방이 정말 나한테 잘못했어요. 이씨, 전에도 했는데 또 요번에도 이씨, 이제 더 이상 참지 못해. 그런 생각이 싹 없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이 입력될 때마다 한번 크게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나의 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는가를 생각하여 보라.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이 죄를 짓지 않았어요? 아니, 주변의 사람에게 많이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죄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반응하셨는가? 반응하셨는가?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내보내셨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우리가 죄 지은 거, 지금까지 죄 지은 거, 죄 지을 때마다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요? 바로 여기 잘 보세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 우리가 죄를 졌는데 또 죄를 짓고 있는데 죄인에게 우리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요. 아니, 죄인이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가야 하는데 또 안 가. 죄인들은 또 어둠이니까 빛으로 안 가. 자기의 죄가 들통날까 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죄진 우리들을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셨는데 그냥 찾아오지 않고 가장 큰 선물 예수님, 독생자 예수님을 가지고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그 독생자에게 다 전가시키고 우리 죄 때문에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게 하셨습니다. 못 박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용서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 앞으로의 모든 죄를 우리 예수님께 다 이렇게 전가시킨 거예요. 그리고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를 다 용서하셨다. 자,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해요. 우리 죄를 용서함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10장 17절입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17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용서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한 그 죄를 우리가 또 죄를 지었다고 해서 너 저번에 그 죄 졌잖아, 저번에 죄를 또 용서해 줬잖아, 또 지을 수 있어. 그 죄에 대해서 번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7절, 죄와 너의 불법을 다시금 기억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생각 속에 그 죄를 다 지워버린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또 읽어볼까요? 103편 12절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자, 보십시오. 동, 서 완전 극과 극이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죄를 어떻게 해요? 양쪽으로 다 없애버린 거예요. 만나지 못하도록, 기억하지 않도록 싹 없애버린 거예요. 자, 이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다 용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죄를 지어요. 그러면서 과거의 죄를 번복하면서 또 죄 졌잖아, 저번에도 죄 졌는데 용서했잖아, 또 짓는 거야. 그런 짓 하지 않는, 그런 짓 아닌 거야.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거야. 싹 지워버리는 거예요. 모든 죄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은혜를 받는 우리들, 내가 하나님께서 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용서받는 나, 그리고 또 앞으로 지을 죄도 용서해 주시고 기억지 아니하고 그 죄를 전혀 번복지 아니하고 물어보지 아니하고 지워버리는 그 은혜를 받았다면, 상대방이 나한테 물론 잘못해요, 피해도 줘요, 상처도 줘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꼭 기록해가지고 두고 봐 두고 봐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죄 용서받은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우리도 내 생각 속에 악한 것을 생각지 않고 리코딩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지금 21세기를 사는데 100년 전에 가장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스위스 신학자인데 아주 유명한 신학자 칼 바르트 교수님 신학자입니다. 그분이 미국 시카고 신학교에서 아주 유명한 성경 강론을 가르칩니다. 자, 수업에 은혜가 넘쳤어요. 모든 학생들이 막 감동을 받았어요. 끝날 무렵에 칼바르트 교수님에게 한 학생이 질문을 합니다. 교수님, 교수님, 왜?
신구약 목사님이 너무너무 강의를 잘 하시는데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그래, 이야기하라고. 신구약 중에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다면, 가장 중요한 있다면 한마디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신구약 성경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 말씀의 진리 중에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뭡니까? 딱 이야기하는 순간 이 칼바르트 목사님이 잠깐 멈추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하지 아니하고 찬양하면서 찬양으로 그 답을 대신합니다. 그게 찬송가 563장, 563장 이 찬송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2절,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셨네. 3절을 이렇게 부르시면서 칼바르트 목사님이 눈가에 눈시울이 적시며 감동 있게 이 찬양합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성경에서 최고의 중요한 진리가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해요? 나의 죄를 용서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죽게 하셨고, 더 중요한 거, 죄 용서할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내가 여전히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하여 쓰러질 때, 죄질 때마다 야단치고 혼내는 게 아니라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 쓰러지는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응원하고 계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할렐루야. 칼바르트 목사님은 성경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하신 분이에요. 성경의 핵심의 주제는 하나님이 날 사랑합니다. 죄 용서합니다. 죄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죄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또 넘어지고 자빠져도 그 죄를 용서하시고 오히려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축복하시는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을 안다면, 그 용서를 안다면, 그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하신다면 어찌 다른 사람이 나에게 조금 피해를 주었다고 해서 그것을 곱씹어서 리코딩하고 두고 봐 두고 봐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악한 생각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자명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속에 있는 악한 생각을 지워버려야 합니다. 풀어버려야 합니다. 제거해야 합니다.
자, 이 시간에 여러분의 생각 속에 잘못된 생각을 아까는 칼로 도려냈는데 이제는 근본적으로 뿌리를 뽑아낼 수 있는 비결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 찬송 한번 볼까요? 찬송할까요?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이 찬송 부르면서 예수의 보혈이 내 속에 있는 악한 생각에 침투하게 하옵소서, 젖히게 하옵소서, 덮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각이 뿌리채 뽑혀지게 하옵소서. 그 믿음으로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모든 생각, 잘못된 생각을 다 뿌리채 뽑혀버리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찬양 한번 해볼까요? 자, 머리에 손을 얹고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 주님 앞에 박수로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계속 집에서 약한 생각이 들면 머리를 얹고 가슴에 손을 얹고 주의 보혈을 계속 찬송하세요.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